아, 요즘 그림판 별로다. 뭐야, 분명히 이거 50%에서 100% 단위로 한 확대가 축소되는 거 아니었나? 왜 25% 줄어서 왜 더 불편하게 만들어? 그래, 분명히 확대는 150%, 그 다음에 100%, 분명 25, 50, 100, 150, 200, 300, 400, 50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왜 25% 단위로 딱딱 끊어지게 한 거야? 불편하잖아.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하얀색이 아니라 투명색이 나와요. 하얀색은 따로 넣어줘야 하고, 하얀색은 따로 넣어줘야 하고, 그리고 지우개를 하면은 투명색이 돼요. 분명히 두 번, 분명히 두 번째 색에 하얀색이 나와야 하는데 투명색이 되어보니까, 아 뭐야, 분명 이런 기능 그림판 3D에 있어야지. 아니 왜 그림판 2D를, 아니 왜 일반 그림판을 그냥 단순히 그림 그리는 건데 왜 굳이 그림판 3D처럼 만들자는 거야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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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어 빠졌어.